안녕하세요, 현치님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주제는 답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에게 답장이 올까라는 부분 한번 봐드려보려고 합니다. 문자를 보냈거나 카톡을 보냈거나 그 짧은 순간에 기다리면서도 답이 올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락을 보낸 상태에서 답장이 올 것인가 라는 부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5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선택지를 선택하시기 전에 그 사람에게서 내가 보낸 연락에 답장이 올 것인가 생각해 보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현치님들이 선택하신 선택지에 아래 나오는 번호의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 분들이 선택하신 카드를 보았을 때 연락은 올 거라고 보입니다. 답이 올 거라고 보이고 답장이 생각보다 좀 빠르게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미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라면 곧 온다 라고도 보이고 연락을 보낸 지 얼마 되지 않았다라고 하시더라도 빠른 시일에 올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카드가 많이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이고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Eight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혹은 뭐 찾아올까요? 제가 이렇게 연락을 했는데 저를 보러 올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또 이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보러 올 수 있겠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릴 정도로 긍정적이다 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겠고요. 카드 자체는 속도를 좀 표현하고 있습니다. 빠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빨리 연락이 오지 않을까, 이게 좀 질질 끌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 나오고 있는 Six Pentacle이라는 카드를 또 보니까 양보, 헌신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상대방 입장에서는 뭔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겠구나, 뭔가 자기가 이득, 손해 뭐 이런 걸 따지지 않고 또 뭔가 깊게 생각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내가 받은 것만큼 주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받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답장을 해올 것이다, 답을 해올 것이다 라고 보이는 느낌이고요. 세 번째 나오는 카드는 이제 또 Ten Cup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런 Ten Cup이라는 카드가 또한 나와 있기 때문에 연락에 있어서는 아주 긍정적인 말씀을 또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카드는 뭔가 행복, 평화, 그렇게 또 만족스러운 연락, 뭐 여러분들도 좋고 그 사람도 기분 좋을 수 있는 그렇게 오고 가는 연락이 있다라는 얘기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또 보낸 것만큼은 연락에 대해서는 답장이 올 거라고 보이고요. 한번 이렇게 답이 올 거라고 나왔는데 그렇다면 그 내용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이런 걸 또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한번 추가적인 카드 간단히 보고 그런 부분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추가적으로 본 이 두 장의 카드를 살펴보았을 때 연락은 긍정적이겠구나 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긍정적일 거라고 보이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렇게 또 Six Wands라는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이고요. Six Wands라는 카드는 결국에는 성공을 또 표현하고 있고요. 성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좋은 모습으로 나에게 연락적으로 다가올 수 있구나, 뭐 연락 만남으로 다가오는구나, 이렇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고 있는 카드는 Seven Wands라는 카드가 우선 나와 있고요. Seven Wands라는 카드가 뛰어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의 또 이런 연락에 대한 답으로서 그렇게 뭔가 우물쭈물 한다라든지 또 혹은 애매하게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 확실하게 이걸 좀 마주하게 된다. 여러분들 또 보낸 연락을 받아보고 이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의 또 만남에 있어서 피하지 않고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 사람도 이제 뭔가 애매하거나 좀 어중간하게 그만큼 행동을 해오지 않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나온 두 장의 카드를 더 보니까 확실하게도 이 사람은 내가 보낸 연락에 있어서 반응을 해올 것이고 그 반응이 긍정적일 것이고 그리고 조금은 또 이 사람이 부드럽거나 좀 확실하게 행동을 해올 것이다.
그리고 그 소식이나 연락들 답이라는 것은 또한 빠르게 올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니까 답이 올 것 같은데 그 답이라는 게 막 진지하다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뭔가 그 사람이 완전 속을 드러낸 내용으로 연락이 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는 답장은 아니지 않을까. 그래서 답장은 온다라고 보이기는 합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이 카드 자체가 또 진지하지 않음을 말하고 있기도 하고, 뭔가 이 사람은 좀 가벼운 행동을 평소에도 좀 하는 사람이거나 말 자체도 뭔가 매사에 맞으면 뭐 좋고 아님 말고 좀 이런 느낌의 말을 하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 자체적으로는 연락을 하지만 그 내용이 가볍다라는 그런 말을 또 하는데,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또 이제 바보 광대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바보 광대라는 카드 자체가 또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표현하고 있고요. 뭔가 좀 어설프거나 확실하지 않은, 그냥 조금 감정이 앞서는 이런 말을 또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을 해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좀 뭔가 애둘러서 뭔가 두리뭉실하게 이런 이제 답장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이 뭔가 이 사람과 다시 만나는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더더욱이 이 카드는 친구로서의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친구로서 그냥 뭔가 좀 가벼운, 그냥 좀 뭐 안부 정도 묻는 그런 사이를 생각하게 만드는 카드가 되다 보니까 더더욱 또 이런 부분에서 이 두 카드만 보더라도 연락 자체는 올 수 있지만 그 내용이 진지하지 않구나라는 느낌이 들고요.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이제 또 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퀸 완즈라는 카드가 이제 속을 좀 알 수 없는 사람의 또 그런 의미를 말해주고 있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휘둘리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답이 되지 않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또 칼을 뽑아들었을 가능성이 높고 연락을 보냈고 답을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이 사람이 원하는 대답을 해주지 않고 뭔가 거짓 섞인 이런 대답이 나올 거라 이런 느낌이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장의 카드를 보면 연락은 오겠지만 그 연락 이 사람이 하는 말 그대로 믿지는 않는 게 좋을 수 있다. 이 사람이 명확하게 여러분들도 원하는 대답을 해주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추가적인 카드도 간단히 보고 이어서 말씀 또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이렇게 또 카드를 보니까 확실하게도 이 사람은 연락은 해오는데 그게 좀 한없이 가볍다. 뭐 너가 원하니까 나는 하는 거지 나는 마음이 있는 건 아니다. 좀 이런 느낌들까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연락 답장이 조금 애매하다라고 느껴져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럴 거면 왜 연락했지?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연락, 그런 답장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원하는 것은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연락은 오는 것 같아요. 원하는 건 해준다라고 나왔으니까. 그런데 다음에 나오는 카드 나이트 컵이라는 카드도 움직일까 말까, 뭔가 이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하는 행동, 그런 또 연락은 아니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내가 받은 게 있으니까 나는 하는 거다. 그런 부분에서 좀 가볍다라고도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부정적이다라고 나오지는 않아요. 나는 뭐 너에 대해서 아예 생각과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 나오는 건 아닌데, 그렇지만 뭔가 진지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담겨져 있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을 해주는 사람은 아닐 것이다. 그런 연락은 아닐 것이지만 그래도 연락은 온다. 답은 온다. 이렇게 말씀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라면 연락과 답은 오지만 이 사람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은 끝까지 해주지 않거나 말을 돌리거나 뭔가 진지한 대화 이런 거는 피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확답을 얻는 게 좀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진지한 대답을 끌어내려고 하는 거는 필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카드를 보았을 때 뭔가 연락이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조금 안타깝지만 연락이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이미 좀 끝났다라고 이 사람은 생각하는 것 같고요. 다시 붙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이 사람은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답장을 한다라는 것 자체적으로는 좀 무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했다, 내가 미안하다, 그때 내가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니다, 내가 이런 부분 저런 부분을 잘못했어 라고 전하고 싶더라도 이 사람은 그런 부분들의 용서가 좀 받아들여지는 사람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카드가 타워라는 카드가 나왔죠. 아예 갈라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무너졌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나오는 자리에 따라서 나오는 위치에 따라서 또 내용이 달라질 때는 있지만 대부분은 또 이제 부정적인 내용을 좀 많이 말하고요. 재회를 했더라도 또 싸우게 될 수 있다, 또 헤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연락 답장이 올까? 답장이 오기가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답장 자체가 좀 오더라도 부정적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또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카드는 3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죠. 이미 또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까운 이때를 바라보고 있는, 뭐 지금 당장 내가 연락을 받은 그거에 대해서 답장을 해야 되는 우리 관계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 이미 자기 미래, 자기가 갈 곳, 자기 마음이 또 편한 곳, 이런 곳들을 오히려 더 생각하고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요 3 Wands 또 이제 타워 카드 이미 자기는 떨어질 대로 떨어졌고 우리 관계는 멀어질 대로 멀어졌고 나는 내 갈 길을 가야겠다. 나는 그거에 대한 생각이 더 많아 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지 않기도 하지만 내용이 또 부정적일 수 있다. 그렇게 좀 착하게 좋게 말이 나오게 되더라도 우리 관계를 이어나가자라는 대답이나 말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세 번째 나오는 카드는 이제 또 Knight Wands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Knight Wands라는 카드가 또한 이제 자기가 가야 되는 방향은 잘 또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우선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내 갈 길만 좀 먼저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런 Knight Wands라는 카드는 이미 좀 멀어졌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 나오는 카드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또 그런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로만 보았을 때는 답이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답이 오더라도 그 내용이 좀 뭔가 여기까지 나는 또 내 갈 길 간다, 뭐 더 이상은 뭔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말을 오히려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좀 부정적인 내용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한번 나머지 카드도 뭐 확실하게 좀 확정을 짓기 위해서 살펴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카드도 무수히 뭔가 오늘 나오는 이 3번 분들의 카드들이 움직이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뭔가 떠나가는 의미, 이거 자체가 이제 타워 카드 다음으로 이제 나온 것과 또 같이 보더라도, 타워 카드랑 전차 카드랑 같이 보더라도 이 마음이 떠났다, 끝났다라고 나왔던 카드인데, 이 전차 카드는요, 뒤에 있는 성을 자기의 원래 위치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원래 사귈 때, 너에게 내 마음이 있을 때 그런 의미가 된다면 거기에서 이미 강을 기준으로 건너왔고 가고 있다라는 것은 멀어지고 있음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자체가 마음이 이미 떠났구나, 떠났기 때문에 연락할 생각이나 마음이 있지는 않구나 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카드는 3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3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뭔가 이 사람 입장에서는 반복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답장을 하면 또 다시 만나게 되어도 결국 바뀌는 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도 이미 떠났다라고 표현되는 것 같아요. 그런 카드처럼 이게 뭐 이미 마음을 굳혔다라는 의미를 볼 수가 있는 3 펜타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뭐 부정적이거나 기분이 나쁘게 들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카드가 이런 답장이 온다 혹은 또 답장 그 자체가 또 부정적일까 긍정적일까 라는 부분에서는 좀 부정적이고 답이 좀 오지 않을 거라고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또 솔직하게 말씀도 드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그래도 뭔가 이 사람과 더 잘해볼 수 있는 찬스를 또 그런 조언을 만약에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설명을 해드린다라면 이 사람은 자기가 아쉬워야 돌아오는 사람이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리 붙잡으려고 해도 옆에 붙잡아 둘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좀 자유로운 사람이라는 느낌도 있고요. 내가 좋아야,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하는 행동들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시간을 좀 두는 게 더 좋다. 계속적으로 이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신경 쓰일 그런 일들을 계속 만들어주면 더 아쉬워지지 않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잠시라도 이 사람을 좀 잊고 지내는 시간들이 좀 있다라면 그래도 좀 뭔가 변수, 변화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답장은 올 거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낸 연락에 있어서 답장은 오겠는데 그 답장이 좀 2% 아쉽다? 뭔가 결판은 안 나는 답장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아쉬움, 권태기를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이 사람에게서 답은 왔지만 허전함이 해소가 되진 않는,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도 뭐 크게 노력하지 않고 어중간하게 연락하고 대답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좀 이 사람이 나는 좀 지쳤어 이런 내용이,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에 나오는 카드가 나인컵입니다. 일단 상대가 엄청 아쉬워하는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뭐 외롭지도 않거나 그냥 뭐 혼자서도 잘 보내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좀 이렇게 마음을 좀 편해하는 사람, 그런 성향이, 성격이 좀 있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두 카드를 보니까 답장은 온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연락적인 수단을 표현할 수 있는 컵이 나와 있기도 하고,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한다라고 나와 있는 카드는 아닌 세븐 펜타클이니까 아쉽긴 해도 자기가 할 만큼은 한다, 해야 되는 것만큼은 한다 라는 느낌이라 답장은 오겠구나 라는 느낌인데요. 다만 그 답장이 아쉬울 거라는 얘기도 여기 달에서도 나왔어요. 달이라는 카드가 결국에는 연락이 되어도 우리 사이에 뭔가 해결되거나 원초적으로 풀리는 건 없다. 그리고 이 사람도 어느 정도 좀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싸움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연락 답장이 오면 좀 다툼이 될 여지가 살짝 있습니다. 자존심 싸움이 되기도 하겠고요. 고집이 되기도 하겠고요. 그만큼 상대도 괜히 좀 이렇게 히스테리 부리듯이 좀 신경질적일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 세 장의 카드로만 보았을 때 답장은 오겠다. 그러나 좀 아쉽거나 다툼이 될 여지가 있다 라는 느낌이고, 확실하게도 말씀을 드리기 위해 카드 간단히 보고 설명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카드를 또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연락은 확실하게 온다라고 나왔어요. 나이트 펜타클, 일단 움직이는 카드이긴 하지만 신중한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또 마음적인 준비가 된 사람을 표현하고 있고요. 다만 크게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라는 킹 소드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뭔가 그래도 마음을 좀 풀었구나, 그래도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예전에 뭐 싸웠을 때, 헤어졌을 때, 혹은 또 연락이 없을 때, 우리가 냉전을 겪을 때 그걸 좀 그래도 아직까지 마음에 두고 있진 않구나라는 느낌으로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좀 답답한, 좀 꽉 막힌 태도로 나올 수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이 킹 소드가 좀 차가운 사람이고요. 좀 뭐 철벽 같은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이트 펜타클, 연락할 마음 준비는 되어 있다라고 보이니까 오늘 주제대로도 답장은 올까? 답장은 올 것 같아요. 답장은 오는데 이 사람의 태도가 좀 팔짱을 끼고 듣는 모습입니다. 이 나인 소드도 팔짱을 끼는 카드인데 이 킹 소드도 그렇게 철벽 얘기를 하니까 결국에는 소기의 경을 읽듯이 뭔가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은 자세가 바뀌지 않아요. 고자세를 좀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뭔가 답답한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이럴 거면 연락 왜 했지? 뭐 나랑 싸우려고 연락했나? 좀 이런 느낌이 드는 답장이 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도 답장 여부가 중요하다라면 답장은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나오고 있는 세 장의 카드를 보니까 답장 올 거라고 보이는 느낌인데요. 좀 쏘아붙이듯이 답장이 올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간단 명료하게 답장이 오는 것이 아닌 뭔가 구박하듯이 화를 내듯이 좀 감정 섞인 연락이 올 거다 라는 느낌이 많이 보여요. 첫 번째 나오는 카드는 Two Pentacle 카드가 나왔고요. 고민하다가 연락한다 이런 느낌으로 답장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낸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답장은 오는구나, 여러분들이 답장은 없구나. 근데 또 그 의미 자체가 조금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답장일 수 있다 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두 번째 나오는 게 나이트 소드죠. 이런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좀 쏘아붙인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감정적인 답장일 수 있다. 뭔가 정돈된 게 아니라 갑작스럽거나 혹은 또 이 사람이 뭐 취해서 아니면 또 갑자기 뭐 화가 나서 뭔가 말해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식의 답장이 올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말을 조심해라 라는 얘기를 해요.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해라 라고 하는데 그렇게 조심하지 않는 듯한 연락이 올 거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예의가 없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 그리고 세 번째 나오는 카드가 King Wands죠. 그래도 답은 온다. 그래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보내오는 뭐 반응, 답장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말은 이렇게 해도 행동이나 생각은 좀 다르나? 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좀 겉과 속은 다르지만 그만큼 좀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표현을 잘 못한다는 의미가 여기에서 뭐 전하질 못하는 사람이다, 뭐 쑥스러워하거나 소극적이다라는 내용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착하게 말할 줄 아는 방법을 모른다라든지 자기가 생각한 걸 말로써 표현해서 전달하는 방법을 좀 정리해서 전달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사람의 의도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 사람 좀 감정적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을 감정적으로 맞받아치면 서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받아들여주는 자세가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져주는 거 필요할 수도 있다. 그런 답장이 올 거다라고 보이고, 한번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간단히 카드 뽑아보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는 두 장의 또 카드를 보니까 책임은 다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끝내고 싶어 하는 모습으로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만큼 연락에 확실하게도 좀 숨은 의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에 나오는 카드 이런 이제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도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대답은 여러분들이 끌어낼 수 있다라든지 또 그런 행동을 해올 거라고 말을 하니까 이런 이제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도 여러분들의 좀 이런 답답한 마음을 풀어줄 수 있다, 풀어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추가적인 카드까지 보더라도 이 관계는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답장은 올 것 같고, 다만 이 사람에게서 오는 답이 좀 해석의 여지가 있는 연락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좀 감정적인 연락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 좀 이해를 해줘야 되거나 받아들여줘야 되거나 좀 생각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따를 거라고 보이는 것 같다. 이제 그 부분에서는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오늘 주제대로 그래도 답이 올까라고 한다면 답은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5가지 선택지를 보면 답장 올까라는 부분, 연락을 보내고 애타는 분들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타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타로 리딩이 또 답을 기다리면서 잠시라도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때로는 부정적인 내용에 담긴 번호나 카드가 나와 있기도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또 내가 기다려보자, 타로가 또 무조건 정답은 아니니까 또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또 희망도 가져보시되 나 스스로 너무 힘들게 하지 않는 그런 선택을 또 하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또 타로도 끝까지 봐주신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